자, 행복한 세상의 모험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5인 풀방의 정속입니다. EUD. 행복하다. 비둘기. 행복하다. <laughs> 그저 행복한 맵인가? 핑이 찍히는데? 일단 핑 찍히는 하나 찍었다. 함정 아니야 이거? 엔딩 1 충분히 행복을 즐겼어. 야 잠만. 그러면 이 결국 여기 동굴 같은 거 다 찾아다니면서 엔딩을 다 봐야 되는 거냐 이거? 야 근데 설마 이 집이라든지 동굴이라든지 이런 모든 곳이 엔딩 그거는 아니겠지? 여기 핑 찍히거든. 여기. 여자아이. 아이야 여기서 뭐하고 있어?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나를 왜? 오우씨, 오! 와 깜짝아. 와, 7번 엔딩 지리네. 몇 개 있을까? 모든 결말을 본다. 현재 1번, 7번 봤습니다. 자, 1번이 사실 진 엔딩인 거 아니야 이거? 진폭폭도 있어? 일단 핑 찍히는 것도 막 이런, 아, 아닌가 본데? 핑 찍히는 곳이 아니면 그냥 구조물인 듯? 어, 뭐야? 여기 또 어디에 몇 번 엔딩이야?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워. 뭐야 이건? 오우 쉣! 아 뭐야? 에? 뭐야 이거? 야 이거 갑자기 왜? 야 왜 뭐 온다 이거? 상처. 야 한 대만. 와 이거 뭐고? 설마 무한 상처냐? 야, 와, 쉣, 투사체. 와, 갑자기 뭐냐, 갑자기. 가쁜 메탈 슬러그 무엇? 야, 근데 끝없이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못 깨게 해놓은 거 아니야?
와씨. 야, 상처가 너무 많은데? 거의 이 정도면 아웃사이더인데 이거? 튈 수가 있냐고 이거. <laughs> 튈 수가 있냐고. 야, 이거 죽을 때까지 이거 해야 되는 거네 내가 볼 때는. 일단 저항하는 때까지 저항해보자. 공속 굉장히 빠르네. 내가 상처를 치료해주겠다. 상처 치료해줄 사람 여기 있거든. 오케이? 다 잡을 수 있나 설마? 상처 치료하러 왔습니다. 다 잡으면 설마. 아우 야. 오, 투사체 미쳤다 야. 와우. 갑자기 이게 무슨. 야, 도와줘. 나 상처를 치료해야 돼. 와씨. 오, 야, 이거 미쳤다 야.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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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집된, 아! 아. 야, 결국 클리어 못하는 맵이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그거 2번 엔딩이네? 1번 엔딩이랑 7번 보고 뭔가 좀, 아, 뭐지? 시시한 맵인 줄 알았는데, 와, 여기 대박이네. 갑자기 띵작이 돼버렸네. 사람 A 지파폭. 자, 일단 흩어져가지고 안 본 엔딩 또 한번 보자고. 야무지게 수색 다 해봐봐. 이건 대체 뭐였지? 아, 또 왜? 야, 미니맵, 미니맵! 어? 뭐야, 뭐야, 뭐야? 다 죽었는데? 아. 야, 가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아, 왜 그래, 씨. 아니, 납량 특집 아니야, 이거? 야, 여기 살자, 그냥. 다른 길 찾자. 설마 여기 하나밖에 길이 없는 건 아니겠지? 여기 막혔나? 어이씨. 여기 막혔냐, 설마? 출구 여기 하나뿐이냐? 아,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아! 야, 여기밖에 길 없다. 큰일 났다, 이거. 가야 돼. 아! 야, 마중 오는데? <laughs> 씨. 그러고 보니 시민 체력 1이잖아. 피할 수 없다면 그냥 즐겨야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는데, 이거?
죽이고 burrow 하는 거 봐. 와, 씨. 나는 아무런 잘못. 또 2번 엔딩이네? 어, 뭐지? 12시랑 1시 남았나, 이제? 12시, 1시 간 다음에 나머지 다, 어? 뭐야, 신. 12시? 오. 내게 다시 오거든. 그때 알려주도록 하지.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진짜, 씨. 야, 가야 되는데, 이거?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뭐야, 이거 고통. 야, 잠깐만, 잠깐만. 시야가. 갈 수 있냐, 근데? <laughs> 씨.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야, 미쳤는데? 야, 잠깐만. 비전 마렵네? 야, 잠깐만, 이 라바 몇 마리냐, 이거? 아니, 야, 시야가, 동료 죽으면 시야가. 아우, 야, 씨발. 못 가겠는데? 씨. 와, 일단 다 죽으면 2번 엔딩인가 본데? 이번 풍선은 어떤 엔딩일까? 자, 웬 풍선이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풍선, 오! 빙글빙글 도는데 존나. 에? 이제 모든 맵 수상한 거 다 뒤져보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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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사람! 뭐, 환상이야? 뭐냐? 일단 12시랑 5시 남았으니까 다른 거 이제 막 맵에서 수상한 거 찾아서 한번 가보자. 한국인 특. 여기 언덕 올라갈 수도 있네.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이 고통이. 야, 근데 얘는 피해 다닌다?
라바 퍼지는 거 개무서운데? 뭔가 또 이제 수상한 곳 없나 이제? 아까 사라 캐리건 있는 거 닿으니까 사라져버렸고, 집은 딱 봐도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런 데 다 핑 찍히는 곳이고, 뭔가 이상한 거 없나? 이상한 거? 왠지 뭔가 숨겨진 뭔가. 핑 찍힌 곳은 일단 다 가봤단 말이지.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뭔가? 여기서 신한테 가보자. 그럼 이 라바들이 사라지고 또 새로운 라바를 생성할까? 아니면 여기서 더 추가되는 거면 개소름인데? 과연? 야, 애들 몇 명 <laughs> 죽었는데? 의문에. 어우. 와, 아니 블라인드 시야로 이거, 와, 야, 개빡인데? 잠깐만, 이거 개빡인데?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와, 야, 미쳤다 이거. 가능하냐 이게? 어? 돌아갈까? 돌아갈 수가 있냐 근데? 와, 야, 아, 왜 그래 나한테. 아, 왜? 야, 너 최적 루트 좀, 최적 루트 좀. 야, 루트 찍어줘, 루트 찍어줘. 정신 나갈 것 같아. 일단 중앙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씨. 아, 빨리 총 주운 다음에 가자. 띵.
What do you need? I'll take care of it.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위치로 가자.
I'll take care of it.
최대한 좀 같은 선상에 서가지고 펼쳐가지고 다리 나가는 거 위험해. 우리 퇴로 확보한 다음에 싸워야 돼.
그렇지, 그렇지. 말살시켜, 말살시켜. 상처 치료해버려 그냥.
Right away.
오케이. 확실히 처음부터 이제 알고 무기 다 들고 대처하니까 수월한데? 그럼 이제 뮤탈이 문제겠지? 뮤탈, 뮤탈. 아, 개꿀잼이네 이거. 맵리 잘하시고 다들. 발뚝길. 그리고 투사체가 끝까지 날아오는 게 아니라 딱 공격점 찝히고 거기서 사라지네. 뮤탈하면 또 이게 나가지 말고 그냥 안쪽에서 무조건 싸우자. 핑퐁하면서.
I'll take care of it. Right away.
여기 나갔을 때 뮤탈이 왔었나?
Service. I'll take care of it.
아니면
You got it. Right away.
쿠션만 안 맞으면 되지 않을까?
How can I be of service? Right away. You got it. I'll take care of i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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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Of course. You got it.
야, 바보 아니네?
I'll take care of it.
야, 근데 쌉 가능인데?
Right away. Of course. I'll take care of
오, 똑똑하긴 해. 그렇지.
it. You got it. I'm here.
엔딩 5. 아씨, 12시 그러면 제일 궁금하네. 온다.
What's up? Sure thing. I'm going. What's up?
라바 대충 생성하는 거 보였다.
Yep. All right. I'm going.
아, 야, 브금까지 너무 적절하다. 개무섭네.
Yep. All right. No sweat.
이거 될 수 있으면 뭉쳐 다녀야지. 서로 시야 공유 살짝살짝 이렇게 되니까.
No sweat. All right.
아, 근데 라바 개빡인데. 야, 잠깐만, 씨. 아, 개빡인데?
Yep. I'm going.
일단 3시로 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라바가.
Yep. All right. Yep. No sweat. Sure thing. Yep. Sure thing.
야, 되냐, 이거?
No sweat. Yep. I'm going. No sweat.
아! 아, 미안. 그냥 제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그냥 기다릴걸. 너무 급했어. <laughs> 혼자 남아서 이거 블라인드 시야 지옥 같다니까. 위로 쭉 벽 타고 이렇게 가야 돼. 아! 비전이 먹혀야 되는데. 제발 정답을 알려줘.
Howdy. Yep. Sure thing.
어?
I'm going.
뭐야?
Yep. All right.
언덕 딱 오면 이게 생기는구나.
No sweat.
와, 라바 씨.
All right. Sure thing. No sweat. Yep. No sweat.
Yep. No sweat. Yep. I'm going. Sure thing. All right.
생각보다 이 녀석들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구만. 아, 여기 이래서 이렇게 빡셌구나.
I'm going. Sure thing.
보고 하는데 솔직히 좀 어려운데? 이걸 근데 블라인드 시야로 우리를 조지려고 했다니. 정말 흉악한걸? 가운데 길은 안 갈게. 저건 자살행위인데 가운데 가는 건 솔직히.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오케이, 여기. 아, 여기 애들이 여기까지 내려온 거였구나. 와, 야, 진짜 살 것 같다. 이거 진짜 씨. 와, 이걸 블라인드 걸려가지고 이걸 진짜 솔직히 어떻게 피하냐 씨. 라바 맵에 득실득실 거리는 거 봐봐. 가라. 야, 얘 뭐야? 뭔가 이상한데? 뭐 라바가 씨 개무섭네. 아, 야, 왜 그래? 방해하지마. 자, 여기 점점 이렇게 오는데 일로? 갑자기 움직임 바뀔까봐 그게 너무 무섭다. 벽 타고 이제 신에게 가면 마지막 엔딩이겠지? 자, 최후 엔딩. 설마 최후 엔딩마저도 뭔가 굉장히 끔찍한 엔딩은 아니겠지 설마? 와, 근데 이거 지형이랑 개빡세다. 아, 좀 쉬었다 가자. 이거 언덕 확실히 빡이다. 라바 개무섭네. 와. 갑니다. 자, 신. 과연 마지막 엔딩? 제발 알려주세요. 이것들은 다 뭐냐고요. 살고자 하는 의지? 뭐냐? 예? 야, 또 오라는데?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어? 에? 아니, 두 번째 시련을 주신다고요? 이번엔 또 뭐야? 야, 라바가 더 많아진 거지? 아씨, 진짜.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라바가 잠깐만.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예? 야, 치트 쳐도 이시야 밝기인데? 밝기 실화냐 이거? 근데 나 이거 못 지나가겠는데? <laughs> 잠깐만, 엄두가 안 나는데? 아니, 왜 이러는 걸까요? 싱글이지만 EUD라 세이브로도 불가능이고. 와, 이거 진엔딩 어후. 야, 이거 참 되냐 이거? 아니, 안 보여, 씨. 안 보여. 저기 언덕을 갈 수 있는 거 맞냐고. 여기 가야 되고, 여기. 야, 어우, 씨. 아니, 오지 말라는 거지, 이거 그냥. 어? 살지 마, 죽어, 뭐 이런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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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니, 못 가겠는데, 나? 어떡해? 아니, 어떡하냐고, 이거. 오, larva가, 이거 무슨, 못 깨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닐까, 사실? 사실, 행복이 아니라 그 반대가 아니었던 걸까? 와, 진짜, 씨. 와, 야, 근데 저기 삥 둘러가는 것도 작전이 좀 빡센 게 봐봐. minimap larva 숫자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laughs> 센터 빨리 뚫고 가는 게 나으려나? 이걸 어떻게 뚫어? 이걸 어떻게 뚫어? 이걸 어떻게, 아니, 이걸 어떻게 뚫어, 씨. 아, 야, 얘 삥 둘러서 아까 3시 거기 3시, 1시, 12시, 11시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게 정답인가? 아, 근데 larva 너무 많은데 이거? Larva 숫자가 많아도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일단 그래도 이쪽은 조금 안전한 것 같다. Larva 별로 없어. 일단 safe zone. 와, 야, 씨, 한숨 벌레, 한숨 벌레. 요런 이제 좁은 구간 지나갈 때가 지옥이네. 최대한 빙 둘러가지고 한번 가볼게. 이게 화면 밝기 조정해 놓은 거라서, 와, 이거 비전 그 치트키를 쳤는데 이 밝기, 와, 만약에 싱글로 하는 거 아니고 배틀넷에서 했으면 이건 똑같이 맞지? 신 이동되면서 그 블라인드 걸린 상태에서 이건 그냥 솔직히 불가능인데? 깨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엔딩이 아닐까? 와, 야, 다리, 어우, 다리랑 언덕 너무 무섭다. 미치겠다. larva 한쪽 길만 보고 쭉 가주면 좋을 텐데 갑자기 턴하니까. 일단 오케이. 이제 문제 저기다. 보이지? 12시 저쪽 라인이랑 8시, 9시 저쪽 이제 문제인데 9시, 7시 가는 구간. 야, 그리고 안 보인다. <laughs> 씨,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깨지 말라고 만든 거 아닐까? 괜히 싱글 했다가 희망을 괜히 봐가지고 지금 희망 고문 당하고 있는 거 아닐까? 센터에 larva가 너무 많습니다. 어쩌다 나는 larva 탐사대가 되었는가? 어우 shit! 제발 한쪽 방향만 보고 쭉 지나가 줄래? 이 larva 녀석아? 안 그래도 화면도 어두운데 이건 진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그냥 죽자. 죽는 게 행복한 거 아닐까? 그냥? 그냥 이 larva에게 밟혀 죽는 게 가장 행복한 엔딩이 아닐까? 아, 잠깐 좀, 잠깐만. 숨 좀, 7시 이쪽 언덕으로 가는 게 수월하네. 여기로 가는 게. 여기가 수월하지? 여기 거의 야, 교차로인데? <laughs> 여기 씨. 거의 그 고속도로인데요? larva 새끼들. 모세의 기적 제발. 모세의 기적 열려줘. 와, 이거 설마 근데 시간 지나면 터지거나 이런 거 없겠지? larva가 갑자기 막 버티면 다 터진다거나. 이제 쓸데없는 이제 말도 대도 <laughs> 안 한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했다. 여긴 지옥이야. 와, 야, 여기 좀 제발 좀 제발 그만 다녀. 여기가 낫겠다. 그래, 언덕 넘네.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언제 가냐 근데? 가야 되는데 언제 가냐? 야, 지금, 지금, 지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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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왔어. 자, 이제 저기 여기는 비교적 굉장히 말도 안 돼. 그 뭐냐, 수월한 교차로야. 아, 한산해, 한산해, 한산. 잠깐만, 갑자기 둘러싸인다. 와, 이 larva 새끼들. 야, 좀 지나가자. 어? 좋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길 좀 터줘봐, 빨리. 어차피, 아우, 씨. 어차피, 아우, 씨, 진짜 안 보여, 미친. 왜 이래. 나는 왜 이런 기묘한 모험을 하고. 야, 잠깐만, 여기가 지옥인데, 여기? 여기 하나씩 계속. 아! 제발 모세의 기적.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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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지금? 아, 제발, 제발. 그만, 고통 그만. 이게 그냥 통과하려고 하다가 larva 갑자기 뒤로 획 돌 수도 있으니까 그 리스크를. 아, 이거 어쩌다가 이게 이렇게 됐냐 이거 맵이. minimap larva 계속 왔다 갔다 그리고. 하, 목숨은 단 하나. 뒤지면. 야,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씨. 야, 잠깐만, 저기 또 있어 진짜. 신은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었는가. 잠깐. 이걸? Hey, hey, God, hey, God, hey, God, hey, God, hey, God, hey, God. 야, 제발, larva 안 사라지는데? 자네는, 예? 야, 뭐? 야, 개소름 돋는데? 야, 이거 깼으면 안 되는 맵이네. 와. 야, 이거 깼으면 안 되는 맵이네. 와, 씨, 개소름 돋는다. 이게 진엔딩이었구나. 와, 엔딩 4. 와. 와, 존나 소름 돋. 자, 일단 비전이랑 무적 치트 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무기 상자 있네. 아, 야, 잠깐만, 이거, 아, 여기서 무기를 먹은 다음에 이제 뚫고 진행했어야 되는 건가? 되냐, 근데? 무기 얻을 수 있냐? 아, 미친! 야, 이거, 오, 존나 소름 돋네. 개띵작이네, 이거? 와. 야, 질럿 공속 봐봐. 미친. 여기 절망.
Your forces are under
와. 와, 씨. 와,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아, 야, 근데 이거, 이 zealot으로 무기 일단 찾아도 좀 뚫기 조금 빡셀 수도 있겠는데?
Your forces are
이걸 잡으면 이제 3번 엔딩 보여주는 건가? 와, 여기에 무기가 있었구나, 상자. 가는 길 굉장히 험난하다. 온다, 온다, 온다. 절망 온다, 절망. 야이씨, 공속 미쳤는데? 와, 나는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한 거지? 아, 이게 3번 엔딩이야, 그냥?